71페이지 Dd N D N example을 하겠습니다. D L D T N 기억하십시오. L D T N. 그래서 아빠를 dad 하죠. Dad. 혀가 자꾸 이 여기에 걸려 있어야 됩니다. Dad. 책상 desk. Disc 원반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Disc. Dot. 뭐 m.com 할 때 그 dot 점이라는 뜻이에요. 점, dot. 땡땡이 무늬를 dotted라고도 하죠. Dotted. Dust 먼지입니다. 근데 rain으로 동사로 때려서 먼지 털어내다 라는 뜻도 또 있어요. Dust. Fade 점점 희미해지는 거, 서서히 사라지는 거, 그런 게 fade예요. 그래서 fade in 그 영화 같은 거에서 점점 밝아지고 fade out 점점 어두워지는 거, fade away 멀리 떨어지는 거, fade. Cede 이의 영향을 받겠죠. Cede는 원래 C, C, E 이쪽 단어가 영어의 뿌리 라틴어를 보면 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cede는 이쪽에서 저쪽으로 넘겨준다, 이양한다가 cede입니다. Hide, 숨는다입니다. Hide. Hide and 하지 마십시오. Hide. Code, 무슨 다빈치 코드, 뭐 요즘 코딩 하는 것처럼 code. 암호, 뭐 암호 풀어낸다 그런 게 code입니다. Dude, 친구들한테 부를 때 hey dude, hey dude 하고 불러요. 야마 뭐 그런 정도의 느낌. 근데 뭐 나쁜 뜻으로 하는 건 아니고 dude. 자, 아빠를 더 애칭으로 해서 daddy 하겠죠. 하지만 리을 때릴 수 있습니다. Daddy, daddy. 리을 때릴, 리, 디리트레니. 중간의, 가운데의, middle, middle. 그런데 리을 때리겠죠. Middle, middle school, 중학교. In the middle of 어떤 것의 한가운데에서 하는 중간에 사다리, ladder, ladder. Mud가 진흙이거든요. 그럼 muddy 하면 진흙이 많은, 진흙이 묻은, 뭐 얼굴이 진흙투성이인 muddy, muddy, muddy. Buddy, 친구 할 때도 hey buddy 할 때 buddy이지만 리디리트레니 리을 떨어지니까 buddy라고 발음할 수 있습니다. Buddy. 자, ND 발음.
이걸 하는 이유가 기어이 send 해야 될 것 같아서 불안해해요. 그런데 모래는 바닷가에 있는 모래 sand입니다. sand. sandwich 할 때도 그 사이에 껴있는 거죠. S-E-N-D의 에 발음 나겠죠? 그래서 send, 보낸다, 보내준다. 저쪽으로 뭐 우편물 같은 걸 보내는 것도 되고 사람을 보내는 것도 보낸다. send입니다. Pond, 연못입니다. Pond. 아 발음 났습니다. Fund, 기금, 자금, 돈 같은 거 뭐지 모으는 거, fund manager 하는 거고, funding, 기금 모으는 거고 할 때 fund입니다. Candid, did, candid 하지 마시고 액센트가 can에 있어요. 그러니까 candid, 솔직한, 담백한, 뭐죠? 그런 것이 candid입니다. 공평하고 막 이렇게 있는 그대로 쫙 보여주는 거 candid. Bend가 구부린다예요. 그러면 bended, 구부렸다라는 동사도 있고 구부려진이라는 PP형을 써서 bended. 하지만 bended가 아니라 bended, I'm unbended, unbended 라고 가실 수 있습니다. End는 끝이라는 명사와 끝낸다라는 동사도 있죠. Rain입니다. 그러면 ended, 끝난, 끝냈다 라는 과거와 끝나진이라고 하는 PP를 가지고 있습니다. Ended. Bond. Bond는 유대, 연결, 어떤 본드 붙이는 거죠. 그래서 유대를 시키고 연결시키고 끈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주식 stock 막 죄송합니다. Stock market에는 채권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bond가 이렇게 끈으로 묶는 거니까 자유스럽지 않고 막 이렇게 쥐어 짜는 거거든요. 속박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것도 bond입니다. Bonded. 유대력이 강해진이라고도 할 수 있고 속박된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Bonded. Bond, bond입니다. O는 아 발음이 원칙이겠죠. Bonded입니다. Fund. Fund가 자금 말고 돈을 모은다라는 동사가 rain이 떠서 funded, funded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nd 다음에 s를 쓴 이유는 friends 하지 말라는 것 때문에. 자, 보낸다가 he, 그는 간다, he goes. 3인칭 단수 현재형이에요. 그래서 sends, he sends, sends 하지 마십시오. Sends. 친구들, friends, friends가 아니라 friends. 자금, 자금 된다, he funds, funds, funds. 자, 알아차린다, 발견한다, 찾아준다 할 때 finds, finds. NDS 발음까지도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attend가 어디 어디에 참가한다, 참여한다, 출석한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 학교 다닌다 할 때도 attend를 써요. 그러면 attends, he goes 한 겁니다.
Books는 책, 명사에 있는 s는 책들이라는 뜻의 복수형이고 goes는 3인칭 단수 현재형입니다. 기억하십시오. Demand, 요구한다입니다. 요구라는 명사도 rain 떠요. 그래서 demands, 요구사항들도 되고 he demands, 그는 요구한다. Demands, demands. 자, tend, 뭐뭐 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다, 경향이다 할 때 tend예요. 그러면 tends, tends. Bond, 묶는다, 명사, 속박 그런 거, 유대, 연결 그런 걸 떠나서 묶는다라는 뜻도 있겠죠. 연결한다. 그래서 bonds 라는 뜻도 됩니다. 라고 읽혀집니다. Bound라는 단어 어디로 뭐 향한다라고 할 때 bound 잘 써요. 그래서 뭐뭐로 향하는 이 물품은 서울로 향하는 쪽이야. This item is bound to 서울 할 때 bound. 뭐뭐로 향한다입니다. 그래서 bound는 참 농구 아니요, 공 같은 거 이렇게 할 때 리바운드 할 때 공이 튄다라는 뜻도 있고요. 또 bound. 아무튼 그게 bound입니다. Bind가 묶는다는데 그것의 과거형은 또 bound예요. 영어에서 find 한번 해야 되겠죠? Find란 단어는 발견한다, 찾아준다인데 그것의 과거형은 found, 발견했다, 찾아줬다. PP형도 그거예요. 그런데 found라는 단어 자체가 원래 동사의 뜻을 가지고 있으면 설립한다예요. 그럴 때는 founded로, D로 끝났으니까 founded, 설립. 그래서 설립자를 founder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bind가 묶는다 할 때는 묶었다, 과거형이나 과거 분사형은 bound인데 bound라는 게 동사 자체로 있을 때는 뭐 리바운드 한다, 공이 그 자리에서 튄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행의 막 그런 거 할 때도 쓰고. 그래서 튀어오른다, 공 같은 거 튀어오른다. 그럴 때는 bounded입니다. Bound. 자, 그 다음에 read. 자, 읽는다에다가 ing를 붙이면, 동사에 ing를 붙이면 현재분사와 동명사가 됩니다. 그건 문법적인 얘기지만 일단 read가 읽는다면 reading이라고 하면 읽고, 읽는, 읽기, 읽는 것이라고 하는 적어도 네 개의 뜻이 위에 거, 아래 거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자, reading, reading 하겠죠. Reading, ring, read이 가능합니다. Head, 어디로 향한다. 머리 말고요. Heading, 향하고 향하는, 향하게 하는 거 heading이라고도 쓰지만 리디리치레니 리을 현상이 일어나서 flap이 일어나서 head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ead, 어느 쪽으로 이끈다인데 leading 되고 leading 이라고도 될 수 있겠죠. 하지만 L 발음과 R 발음, 위에 거는 reading, 밑에 거는 leading. L 발음이 그 차이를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Feed, 먹이 준다인데 feeding 할 수 있죠. Bleed, O가 들어가면 blood, P인데 E, E가 들어가면 bleed, 피 흘린다예요. 그래서 bleeding, 피 흘리고 있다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자, flap 보겠습니다. 일본 발음으로 하면 에 발음, 아 발음에서 메달, 메달, 골, 금메달, 은메달 할 때 그 메달이에요. 하지만 영어 액센트가 여기에 있고 얘는 drop 시킵니다. 그래서 메들, hospital이 아니라 hospital 하죠. 메달이 아니라 medal. 그런데 들을 리을 현상이 일어나겠죠. 리디리티레니. 그래서 medal, gold medal, silver medal, bronze medal, medal이라고 하십시오. 그 다음에 일본 발음을 읽으면 모델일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가 강하니까 오는 아 발음 나서 마, drop 시키겠죠. 11, 11이란 단어가 얘는 이, 얘는 강하니까 에, 얘는 drop, 11. 기억하시죠? 그래서 무슨 슈퍼모델, 본보기로 만든다라는 뜻이 모델이 아니라 마들입니다. 근데 마들에서 리을 디리티레니가 일어나서 model 하는 겁니다. Supermodel, she's a model, model입니다. Idiom, 관용 표현이나 숙어 표현을 습관적으로 쓰는 표현을 idiom이라고 합니다. Idiom. 그런데 D가 idiom, 리을 현상이 일어나겠죠. Idiom, idiomatic expression, 어떤 관용적인 표현. Idiomatic, 릭 일어나서 idiomatic expression, 관용적인 습관적인 표현, idiom. Consider, 무엇을 고려한다, 생각한다 쪽의 단어입니다. 그런데 der가 아니라 러도 할 수 있죠. 리드리트레니. 그래서 consider라고 발음하실 수 있습니다. Consider. 나는 모른다 할 때 I don't know 많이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don't의 nt를 보면 nd와 nt의 현상이 일어나요. 리디리트레니예요. 그러니 don't 세게 하실 필요 없어요. Don't 하실 거예요.
그런데 don't에 약 리을 현상이 일어나면 run이 되겠죠. Run. I don't know. 그래서 I don't know를 I don't know, I don't know 할 때 그 run이 일어나는 게 리, 디리티리, 엔리 때문입니다. 나는 몰라. I don't know, I don't know. 기억하십시오. 리, 디리티리, 엔리. D 맞췄습니다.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